네, 안녕하세요. 김 교수입니다. 자, 써니전자가 이제 반등이 좀 늦게 나오고 있어요. 생각보다. 보통은 이렇게 이제 출마 선언하고 이렇게 하면은 보통 나오는데 이번에는 좀 당선되고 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뭐 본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뭐 다들 알고 계시죠? 써니전자가 안철수 국회의원과 관련된 그런 종목이라는 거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안철수 국회의원이 어, 지역구 의원으로 이렇게 당선이 되자마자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정치 테마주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봐왔기 때문에 어, 사실 이 내용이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행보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 행보에 대한 부분들을 어, 예측하면서 아, 이 급등이 이래서 나오겠구나 저래서 나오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많은 분들께서는 당선되고 올라가다 보니까 어, 당선돼서 올라가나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통은 당선되고 나서 올라가는 경우는 잘 없어요. 당선되고 나면은 보통은 빠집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조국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 한동훈 관련주 전부 다 급락이에요. 오히려 급등하고 떨어졌을 때 어, 바닥보다 더 바닥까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 요 안철수 국회의원 관련주는 다시 상승이 나오는 그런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어, 요 소식 뒤에는 뭔가 또 대박 호재들이 숨겨져 있는데 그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거는 얼마까지 들고 가면 좋을까? 분명 요렇게 정치인맥주들은 초급등이 나오기 마련인데 이제 시작인 건지 이게 궁금하단 말이야. 그쵸? 자, 그래서 제가 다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정치 테마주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도 수익을 많이 드려봤기 때문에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 일단 보시면은 어, 안철수 당선 소식에 안랩 써니전자 등 테마주 급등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안철수 의원과 관련해서 급등이 연결되고 있다라는 거고, 더 중요한 거는 사실 이겁니다. 어, 바로 이제 이 안철수가, 안철수 국회의원이 당대표 가능성에 촉각을 세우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요게 어, 올라가다가 이렇게 많은 거, 당대표 되면 당연히 더 올라가겠죠. 예전에 이제 이준석이 여기 이제 당대표를 맡았을 때도 마찬가지고 주가가 굉장히 잘 올랐거든요, 그때는. 근데 지금은 조금 못 올라가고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안철수 국회의원이 이 뉴스에 나와서 한번 인터뷰 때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관심 없다, 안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꺼냈는데 사실 그런 내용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 내용들은 지금 당장에는 생각이 없다라는 거지 한다 안 한다는 나중에 결정이 나는 거라서 그 내용들은 더 나올 수 있고, 사실 여기다가 플러스로 더 될 만한 부분이 뭐냐면 바로 이 당대표에다가 제가 더 대박 호재가 날 부분 바로 총리입니다. 총리, 국무총리. 국무총리에 대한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어 뭔가 이제 요 주가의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아마 당대표라든지 총리에 대한 부분들 얘기가 더 나올 거고, 그에 따라서 어 기대감이 가질 때, 기대감이 생길 때 원래 급등락이 계속 나오는 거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 당대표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 총리의, 국무총리에 대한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 얘기가 나올 때마다 지금부터 급등락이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들고 계신 분들 뭐 어 이제 본전인데 아니면 원금 가까이 왔는데 팔아야 되냐, 뭐 어떻게 해야 되냐 계속 물어보시는데, 저는 조금 이제 단언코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일단은 삼천 원 이상은 바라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도 내용들 나오면 공유를 드리겠다고 톡방까지 초대를 드렸어요. 자, 그래서 어 나는 매매 대응 가격대 궁금하고 써니전자로 수익 어떻게든 보고 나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팔이팔구 오공팔오 제 번호입니다. 김교수 제 번호고 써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어, 써니전자 주주분들만 모여있는 방으로 초대를 드릴 테니까 매매 대응 가격대 확실하게 잡고 대응하시면은 분명히 지금부터 수익률 훨씬 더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어찌됐거나 지역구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됐고 그에 따른 어, 긍정적 호재들이 뒤늦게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케이스다. 항상 이 테마별로 움직임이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어, 그 다음 숨겨져 있는 대박 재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빠르게 파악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당선, 그러니까 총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분명히 뭔가 숨겨져 있는 거야. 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파악을 하고, 그리고 최고점에 대한 부분들 계산을 해서 어, 매매를 들고 가셔야지 수익률을 요런 종목으로는 크게 크게 볼 수 있다. 딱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나는 써니전자로 어떻게든 수익을 봐야겠고 최고점이 궁금하고 정말 수익에 대한 부분들이 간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팔이팔구 오공팔오 써니라고 보여, 보내주시면은 제가, 김교수 제가 어떻게든 여러분들을 이끌고 최고점에 매도할 수 있도록 한번 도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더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통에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